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자, 오늘 제가요, 수입차 중에 가장 예쁘고 세련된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정말 이거는요, 남녀노소 누구나 꿈꾸는 그런 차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요게 이제 아우디A5 35 콰트로 스포트백 모델이고요. 이게 4륜 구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또 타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이 차가 또 연식이 15년식에다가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요거는요, 신차가 상당히 좀 비싼 차죠. 5,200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 15년식의 무사고인데 감가가 얼마 됐냐면요, 무려 4천만 원 정도가 감가된 금액으로, 자, 요거는 제가 한번 비교해 보시면 전국 우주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또 제가 보유한 거기 때문에 수수료도 없고요, 누유까지 없어요. 또 기본 옵션이 상당히 좋죠. 스마트키, 내비, 전동, 열선, 메모리, 썬루프까지 있는 옵션까지 좋은 차량이고, 연비까지 좋아요. 리터당 15km 나오는 연비까지 좋은 차량이고요. 이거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 얼마에 드린다고요? 1180만 원. 보통 시세가 1300이 그냥 넘어가거든요. 또 무사고 차량이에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또 어르신들도 요런 차 한번 타보세요. 예? 또 우리 자녀분들에게도 선물하기 너무 좋은 차량, 추천해 주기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먼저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 외관 보여드리고 있고요. 독일 3사 중에서 가장 이쁘고 세련된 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요즘에 나오는 신차하고도 거의 뭐 비슷하게 나오는 디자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도 지금 8, 90% 정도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실버 색깔 상당히 깨끗하고요. 스마트 버튼, 또 위에는 썬루프, 또 고급 썬팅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자, 뒤쪽에도 휠도 깨끗하고 뒤에도 90% 정도. 네, 요 차를 타시던 분이 관리를 워낙 또 잘하셨기 때문에, 자, 뒤쪽에도 얼마나 멋있습니까? 아우디만의 독특한 그런 세련된 또 매력을 보실 수가 있고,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35 TDI 보실 수가 있습니다. 콰트로 모델이고요. 자, 제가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도요, 이게 이제 해치백 스타일로 아주 이제 시원하게 또 열리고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유 공간, 트렁크 공간이 넓게 또 활용하실 수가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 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는 완전 최상급이고 휠도 정말 깨끗합니다. 이 정도면. 네. 또 문짝 네 군데가 다 스마트 버튼이 들어가 있을 정도로 고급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도 휠 보세요. 야, 이렇게 관리 상태가 외관 상태도요, 관리를 병적으로 관리를 했고, 또 엔진 미션 상태나 실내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뒤쪽에 와봤고요. 뒤쪽에 보세요. 이 정도면 관리 상태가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이 정도. 네, 아주 훌륭해요. 어이구야, 쿠션감, 여유감 충분하고요. 뭐 어디 해지거나 이런 데가 전혀 없이 거의 신차 느낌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관리 상태가 정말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에는요, 고급 코일 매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위에는 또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 쪽에 와봤고요. 스마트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또 시원하게 문이 열리고 있고요. 묵직합니다. 확실히 아우디 정도 되면은 안전하죠. 자, 그리고 이제 창문거 보시게 되면 뭐 전동접이 당연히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운전석 이게 네 쪽이 다 그 오토 윈도우예요. 오토 윈도우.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또 메모리 시트 2단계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또 전동 시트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가죽 시트 상태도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고요. 지금 에어컨을 켜놨거든요. 저희가 안내하면서도 에어컨을 항상 켜놓거든요. 너무 덥기 때문에. 근데 이 차는 지금 확실히 에어컨까지 아주 시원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또 추천드리는 거고, 또 옵션까지 너무 좋아요. 보시면 엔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전자 파킹이라든가 오토 홀드 기능, 또 조그 셔틀 기능, 뭐 내비라든가 이렇게 오디오 기능 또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스마트 키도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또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또 고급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 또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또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뭐 열선 시트, 당연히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ECM 룸미러라든가 블랙박스 여기 있거든요. 요것도 확인해 가지고요. 안 되면 걱정하지 마세요. 믿음 중고차만의 특별한 혜택 2채널 블랙박스 신품으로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키로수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는요, 이 정도면 진짜 얼마 안 뛴 거죠. 12만 2천 킬로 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아주 짧은 키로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또 크루즈 컨트롤까지 기능이 들어가 있고 오토 라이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뭐 디젤 엔진 그 상태도 너무 좋고, 제가 또 썬루프 열어놨거든요. 이거죠. 썬루프까지 또 부드럽게 작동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고요. 엔진룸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엔진 소리가 정말 부드럽고요. 또 이게 누유까지 없는 차량이에요. 그만큼 관리 상태가 아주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수입차 중에 가장 예쁘고 세련된 차를 안내해 드렸는데요. 이게 이제 2015년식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이 5,500만 원 넘는 차량인데 감가가 4천만 원까지 감가된 금액으로 얼마 드리냐면요, 1,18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웬만한 국산차보다 더 저렴해요. 요즘에는요, 외제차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외제차들이 그만큼 점유율이 우리나라에 30% 가까이 되기 때문에 뭐 너도 나도 다 외제차 타잖아요. 예, 뭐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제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연비까지 또 좋아요. 연비가 또 15km 이상 나오는 연비까지 좋고 무사고에다가 옵션까지 많이 들어가 있고, 자, 그래서 수수료까지 없고 누유까지 없는 차량이고, 또 제가 또 선물까지 드리잖아요. 블랙박스라든가 일주일 보험, 탁송비 지원, 출고 정원까지 많은 혜택도 드리는데 수수료도 없고 누유까지 없는 차량인데 1,180만 원에 드립니다. 또 이 차는요, 전국 탁송이라든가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이쪽에 수원 쪽에 오시게 되면은 4만 대 이상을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 우리 구독자분들의 타시는 차를요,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안 굴러가도 되는데 최대 얼마까지 드리냐면요, 100만 원? 아니요, 150만 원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우리 그 구독자분들의 사랑과 관심으로 운영되고 있는 믿음중고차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차만 판매하는 믿음중고차가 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더운 날씨에 안전운전 하시고, 이제 장마철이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예, 안전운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